자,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조선 초의 왕들의 업적에 대해서 확인을 했는데요. 태조부터 태종까지 우리가 이제 확인했고, 오늘은 이제 세종부터 확인을 할 건데요. 자, 그 세종 보기 전에 먼저 태종의 가계도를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. 태종 같은 경우는 이제 태종 우리 이방원인 거죠. 자, 뭐 부인이 10명이다, 뭐 자녀가 12남 17녀다 이렇게 돼 있는데, 결국에는 왕위를 잇는다라고 하는 거는 정식 왕비의 자식들이 이제 왕위를 이제 물려받는다라는 거죠. 자, 지금 이제 4명의 이제 아들들이 있는데, 이제 첫 번째 아들인 양녕대군이 이제 처음에 이제 세자로 책봉돼가지고 이제 세자 왕이 되는 이제 교육을 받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양녕대군 같은 경우에는 자, 이런 이제 궁중생활 이런 걸 이제 잘 이제 그 견디지 못했다고 해요. 그 다음에 이제 막 수업하는, 막 유교 교육받는 이런 것도 이제 잘 적응을 못하고, 또 뭐야 막 사냥 좋아하고, 그래서 이제 궁궐에다가 막 동물들 풀어놓고 막 사냥하고 막 이러한 이제 그런 행동을 했었고, 또 막 이제 막 기생을 탐해가지고 막 기생을 그 궁궐로 몰래 이제 불러가지고 함께 막 놀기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러니까 왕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그러한 이제 행동들을 이제 하게 돼가지고 결국에는 폐세자 쫓겨나요. 양녕대군이 쫓겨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세자를 누구 앉히냐라고 했을 때, 자, 이 셋째 충녕대군이 이제 세자로 책봉이 되는 겁니다. 두 번째 효령대군 같은 경우에는 불교에 이제 심취해가지고요. 막 이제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스님으로 이제 활동을 해요. 이제 출가해가지고. 자, 그래서 결국에 이제 셋째인 충녕대군이 이제 세자로 책봉이 되고, 이 어린 충녕대군이 나중에 이제 결국에는 세종이 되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제 세종의 업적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. 자, 세종 같은 경우에는 이 집현전을 이제 설치했다라는 거예요. 이 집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러니까 결국 이제 왕실의 어떤 그러니까 유학을 공부하는 그러한 곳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학자도 양성을 하고요. 이렇게 되고, 또 이러한 집현전 학자들과 세종대왕이 함께 바로 이 훈민정음을 만들면서 우리 조선 전기의 어떤 민족 문화를 발전시켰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볼 수가 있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유교 정치를 실현했다라는 거예요. 자, 여기 이제 경연이라고 나와요. 이 경연이라는 거는 왕과 그 다음에 이제 신하들이 이제 그 유학에 대해서, 유학과 막 정치에 대해서 이제 그 논하는 자리인데, 여기에서는 경연이라는 곳에는 결국에는 왕이 이제 제자가 되는 거고요. 신하들이 이제 스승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신하들이 이제 왕에게 왕이 되는 어떤 교육을 해주는 게 이제 경연이라고 얘기하고, 참고로 이제 세자에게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? 왕이 되는 교육을 시키겠죠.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서연이라고 얘기해요. 참고로. 자, 경연을 이제 자주 개최하면서 이제 신하들과 막 이제 스스럼 없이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걸 이제 즐겼다, 대화하는 걸 즐겼다라는 거고, 유능한 막 정승 막 이런 사람들이 이제 등용 시켰다라는 거예요. 뭐 유명한 이제 황희 막 이런 사람들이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의정부 서사제를 실시했다라고 이제 하는데요. 자, 우리 조선 그 정치가 왕, 그 다음에 의정부, 그 다음에 육조 체제랬어요. 근데 아버지인 태종 같은 경우에는 육조한테 직접 명령 내리고 직접 보고받으면서 육조직계제라는 걸 시행했다라는 거죠. 근데 이제 그 세종 같은 경우에는 의정부 거치고 육조 거치고 원래대로 해요. 근데 그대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중에서 육조 가운데서 두 가지는 직접 관리해요. 그게 이제 의정부 서사제예요. 그러니까 의정부를 거치긴 거치는데 육조 가운데서 요 두 가지는 직접 관리해요. 이조와 병조, 요 두 가지는 직접 관리한다라는 거야. 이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관리, 그러니까 사람을 뽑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런 이제 기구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관리하고요. 또 병조는 뭐야? 국방과 관련된 거죠. 그러니까 이 두 가지, 그러니까 통치할 때 가장 중요한 사람을 뽑고 인재를 뽑고 그 다음에 이제 나라를 지키는 국방과 관련된 이조와 병조는 이 세종이 직접 이제 그 명령 내리고 보고받고, 나머지는 이제 의정부 거쳐가지고 정치하는 거. 요거를 이제 의정부 서사제라고 이제 이야기한다라는 겁니다. 자, 요렇게까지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하고요. 자, 다음으로는 이제 그 세종의 가계도를 또 한번 살펴볼게요. 이 세종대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식이 제일 그 많았다라는 거야. 18남 4녀 이렇게 해가지고요. 자식이 제일 많았고요. 그러니까 조선 역대 왕들 중에서 이 이제 왕비 있죠. 소헌 왕후. 자, 지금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명의 이제 그 아들들이 있어. 아들들이 엄청 많죠. 왕위를 계승할 아들들이 많은데 이제 세종대왕이 생각했어요. 이제 첫 번째 아들이 이제 문종한테 어렸을 때부터 이제 세자로 책봉한 다음에 이제 왕이 되는 교육을 이제 시켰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 문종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병약했다라는 거야. 좀 몸이 이제 약했다라는 거예요. 자, 근데도 불구하고 세종은 결국에는 이제 이 첫 번째 아들인 문종에게 왕위를 이제 물려주겠다는 의지가 강했어. 왜냐면은 원래대로라고 하면 우리 조선에서 이제 왕위를 계승하는 건 이제 그 왕비의 정식 왕비의 첫 번째 아들한테 이제 왕위를 계승하는 게 원래 이제 원칙이란 말이야. 그런데 지금 이제 세종의 입장에서 그 전에 조선이 건국되고 나서 한번 확인을 해봐요. 자, 태조, 자기 이제 그 할아버지죠. 할아버지가 이제 조선이라는 나라를 만들었어. 근데 두 번째 2대 정종 같은 경우에는 태조의 몇째 아들이야? 두 번째 아들이다라는 거죠. 그리고 세 번째 왕을 했던 태종. 태종도 어떻게 돼? 그러니까 그 다섯 번째 아들이다라는 거죠. 두 번째 아들이고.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돼? 지금 이제 자기 세종이 있죠. 네 번째 그 왕이고요. 세종 같은 경우는 몇째 아들이야? 셋째 아들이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세종 입장에서 건국된 다음에 지금까지 정통적인 왕위 계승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이제 본 거죠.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아들 문종에게 무조건 이제 왕위를 물려주게 돼요. 물려주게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참고로 이 세종의 아들들은요, 이제 자기 아버지를 닮아서 그런지 다들 이제 똑똑했대요. 일도 잘하고. 그러니까 원래대로라고 하면 이제 다른 왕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정치를 안 시켜. 정치와 관련된 그 일을 보통 이제 안 시킨단 말이에요. 왜냐면은 나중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아들, 그러니까 세자가 왕이 됐을 때 자기 형제들이 막 같이 이제 막 정치를 했으면은 그러니까 경쟁자가 이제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보통은 안 시키는데 이 세종의 아들들은 다 똑똑해가지고 세종이 막 이제 여러 이제 업무들을 이제 막 따로따로 이제 맡겼대요. 근데 세종이 살아있을 때는 괜찮지만 세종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 다음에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지, 다 정치 경력이 있으니까 이 문종의 어떤 이제 경쟁자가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문종이 이제 왕위에 올랐을 때 당시에 이제 이 신하들이 크게 두 개의 파로 나눠졌어요. 두 번째 아들인 두 번째 아들인 수양대군파, 그 다음에 안평대군파, 이렇게 두 개의 파로 나눠져 있는 상태였다라는 겁니다. 자, 요러한 이제 상황이었고요. 자, 우리 문종의 가계도를 이어서 한번 봐볼게요. 문종 같은 경우에는 자, 이제 결혼해가지고 이제 왕비 있고요. 자, 아들이 하나 있었어요. 단종. 자, 이 문종이 이제 결국에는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돼? 원래대로라고 하면 단종이 이제 왕위에 올라야 되는 거죠. 첫 번째 아들이. 그래서 단종이 이제 왕위에 올라요. 올랐는데, 자, 지금 이제 어린 나이니까 자식이 없는 상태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당시에 이제 우리가 아까 이 신하들이 수양대군파와 안평대군파 이렇게 이제 갈라졌다라고 얘기했어요. 크게 이 수양대군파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난을 일으켰어요. 그게 이제 1453년에 계유정난, 계유년에 난을 일으켰다라는 거야. 자, 그러니까 이거 뭐 뜻은 뭐 어려움, 그러니까 어지러운 거를 이제 바르게 했다 이런 뜻이에요. 뜻은. 자, 계유년에 이제 계유정난 일으켜가지고요. 당시에 이제 자기와 반대되는 세력 다 죽이고 그 다음에 이 수양대군이 실질적인 권력을 장악을 해요. 장악을 한 다음에, 그러니까 이 실질적인 권력이라는 거는 뭐 이제 막 이조, 뭐 병조 이런 여러 이제 그런 이제 권력을 자기가 갖는 거야. 가져가지고 있는 거야. 아직 왕은 단종이에요. 자, 그러다가 이 수양대군이 단종한테 이제 왕위를 물려받는 형식으로 해가지고요, 물려받아요. 물려받고 단종을 이제 쫓아내고 자기가 이제 왕위에 올라요. 그게 이제 세조다라는 겁니다. 세조. 자, 그래서 돌아와서 우리가 이제 세조의 정치를 한번 볼 건데요. 자, 세조 같은 경우에는 자기 이제 아버지가 만들었던 학문 연구기관이었던 집현전을 없애버려요. 그 다음에 의정부의 권한을 축소시켜요. 그러니까 이 세조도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노력해요. 자, 세조도 원래대로라고 하면 왕이 될 수 있어요, 없어요? 없단 말이야. 두 번째 아들이잖아. 없단 말이야. 그리고 더군다나 자기 형 문종이 아들도 있었어요. 근데 그 아들을 내쫓고 결국엔 자기가 이제 왕위를 차지한 거야. 삼촌한테 지금 왕위를 뺏긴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요러한 이제 상황이니까 결국에는 난을 일으켜서 왕위를 차지한 거죠. 그 전에도 어떻게 돼? 난을 통해서 왕위를 차지한 사람이 있어. 누구예요? 자기 할아버지였던 태종. 태종도 어떻게 돼? 핵심은 왕권 강화다라는 거지. 이거랑 연결돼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정식적으로 왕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은 난을 통해서 이제 왕이 오르고요. 그러니까 더욱더 왕권 강화에 치중을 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자기 이제 할아버지랑 똑같이 육조직계제 시행했다라는 거예요. 자, 요렇게 이제 확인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토지제도, 군사제도 이런 거 이제 정비해가지고요. 우리 국가 재정을 증대하고 국방력을 강화했다라는 거 확인하고요. 자, 이 직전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1391년 이때 보면은 과전법이라는 걸 이제 시행을 하죠. 조선이 건국되기 1년 전에. 이 과전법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땅을 이제 기준으로 해서 전직 관리, 그러니까 이전에 그러니까 은퇴한 사람들, 그 다음에 현재 관리인 사람들한테 이 경기도 땅을 이제 과전법 이렇게 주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요. 시간이 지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관리들이 점점 이제 은퇴하죠. 시간이 지나니까. 그리고 또 어떻게 돼? 그만큼 새로운 관리들을 뽑아요. 그러니까 전직 관리나 현직 관리나 점점 늘어난단 말이야. 근데 이 경기라는 땅은 지금 이제 한정이 돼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나눠줄 땅이 없는 거예요. 이렇게 되니까 이제 세조 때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한 겁니다. 더 이상 나눠줄 땅이 없어요. 그래서 세조가 이제 바꿔요. 그러니까 과전법이라는 체제를 바꾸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이걸 주는 걸 바꾸는 거야. 과전법 안에서 바꾸는 거예요. 경기 땅은 똑같아요. 근데 더 이상 전직 관리 안 주고 지금 현재 관리인 사람들만 주겠다라고 이제 바꿔요. 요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직전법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야. 그래서 경제적인 면에서는 직전법을 시행했다라는 게 또 이제 이 그 세조 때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. 자, 그리고요.
이 세조 때 경국대전이라는 걸 편찬을 시작하는데, 이 경국대전이라는 거는 나중에 세조 때 편찬되기 시작해서 여기 성종 때 완성이 돼요. 조선의 어떤 근간이에요. 그러니까 이 법전인데 조선의 모든 게 여기 다 들어가 있다. 이렇게 이제 보면 돼요. 자, 세조가 다음에 이제 왕이 오른 건 예종이고요. 예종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어떤 그런 이제 업적은 이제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왕이 오른 게 이제 성종이고, 이 성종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성이 뭐라고 그랬어? 어떤 초기 이제 어떤 이제 국가 어떤 기틀을 완성한다 이런 뜻이랬죠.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홍문관 해가지고 이 경연을 담당하는 기구를 또 이제 만들게 되고요. 자, 제일 중요한 건 이 경국대전이라는 걸 완성했다라는 겁니다. 또 유교 중심의 통치 체계를 했다라는 거야. 그래서 성종과 우리가 세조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누구랑 좀 비슷하냐면 태종이랑 좀 비슷하다라고 얘기했죠. 지금 이제 우리 성종 같은 경우에는 통치하는 게 이전에 우리 세종과 좀 비슷하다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. 자, 요렇게 해서요. 우리가 이제 조선 초기 왕들의 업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